할렐루야. 하나님에 의해 천지가 창조되고 난 후 세상에는 크고 작은 무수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건들은 사람의 마음에 오랫도록 기억될 충격적인 뉴스도 있었고 또 그렇지 못하고 잊혀진 사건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세계 10대 뉴스, 국내 10대 뉴스 같은 것들을 선정해서 발표하기도 합니다. 올해는 아마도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의 당선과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탄핵 같은 뉴스가 세계 혹은 국내 10대 뉴스에 포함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천지가 창조되고 난 후에 세상에서 발생한 무수한 사건들 가운데 가장 크고 놀라운 뉴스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무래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세상에 탄생하신 인카네이션, 즉 성육신의 사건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친히 세상과 역사 속에 개입하신 날은 정말 위대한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주신 날, 하나님이 우리가 사는 세상에 찾아오신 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살아주시기 시작하신 날, 이 그리스도 탄생하신 날의 영광과 감격을 어떻게 인간의 언어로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죄로 어두워진 세상에 영광스러운 주의 빛을 비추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탄생하신 이 위대하고 놀라운 사건에 대해서 당시 사람들이 보인 반응은 이상하리만큼 냉담했습니다. 하늘의 천체를 연구하는 동방의 박사들이 어느 날 메시아 탄생을 예고하는 별을 발견하고 그 별을 따라 예루살렘에 왔을 때 예루살렘 시민들은 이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습니다. 먼 동방에서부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찾아왔는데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깊은 정적과 침묵 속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잠자는 그들을 깨우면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나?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고 외쳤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성경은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했다고 하셨습니다. 세상을 구원하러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지만 아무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이 우울하고 답답한 최초의 성탄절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동방 박사들의 경배였습니다. 그러면 이 이방인 동방 박사들은 이스라엘 사람들도 모르고 있는 예수님 탄생의 뉴스를 어떻게 알았고 어떻게 그 먼 길을 찾아와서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며 경배할 수 있었을까요? 첫째로 그들은 메시아 탄생을 예고하는 별을 보았고 별을 따라 찾아왔습니다. 아마 이 동방 박사들은 하늘과 천체를 연구하는 천문학 박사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어느 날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을 보다가 한 이상한 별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별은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를 상징하는 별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박사들은 밤하늘에 떠있는 그 별을 따라 몇 날 며칠이 걸릴는지도 알 수 없는 긴 여행길에 올랐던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의 그 모험찬 여행, 동방에서부터 예루살렘을 거쳐 베들레헴까지 온 그들의 여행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그것은 메시아 탄생을 예고하는 별을 본 순간부터입니다. 이 별을 보았을 때 그들은 계속 그 자리에 머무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의 별이 주는 감동과 충격이 너무나 컸기에 그들은 지금까지 하던 모든 일을 스탑하고 그 별을 따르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별이 그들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 별이 그들의 인생의 새로운 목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늘에서 별을 발견해야 합니다. 별을 통해 예수님을 보고 비전을 보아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별을 본 사람들은 별을 보기 전과 별을 보고 난 후가 BC와 AD처럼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이전에는 세상과 향락과 성공을 추구했지만 이제는 별 대신 주님을 따르는 새로운 인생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당신도 인생에서 별을 발견하셨습니까? 그리고 그 별이 당신의 인생을 바꾸었고 별이 당신의 새로운 인생의 목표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별을 발견한 동방박사들은 이제 그 별을 따르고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동방박사들이 메시아를 찾기 위해 별을 따라 나선 이 여행과 추적을 과소평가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먼 동방에서부터 베들레헴에 도달하기까지 아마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숱한 고초와 희생을 치렀을 것입니다.
무작정 하늘에 떠 있는 별만 따라 떠나는 그들의 여행에 대해서 그의 가족들과 이웃들은 얼마나 말렸으며 얼마나 비웃었겠습니까? 그러나 별을 따라 메시아를 찾겠다는 그들의 의지와 결심은 단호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주위의 만류를 뿌리치고 메시아를 만나기 위한 위대한 여정에 올랐던 것입니다. 그들은 별을 따라 걸었습니다. 별이 산을 넘으면 그들도 산을 넘었고, 별이 강을 건너면 그들도 강을 건넜습니다. 별은 밤에만 반짝이기 때문에 아마 낮에는 쉬고 별을 따라 밤길을 걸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을 따라 걷고 쉬고 또 걷고 쉬는 이 여행자들을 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하늘에서 메시아의 별을 찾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별을 발견한 후 이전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별 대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인생관과 가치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전에 떠들고 좋아하고 추구했던 것들이 더 이상 별 의미가 없습니다. 왜? 별을 보았기 때문에요. 저 반짝이는 별 속에 진리가 있고 구원이 있고 천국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요. 우리도 별을 따라 믿음의 여행을 하는 순례자들입니다. 우리도 눈을 들어 광명한 새벽별이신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우리도 별 되신 주님의 인도 따라 우리의 인생을 걸어가십시다. 마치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 행진하며 혹은 머물렀던 것처럼 우리도 별 되신 주님의 인도 따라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하늘의 별을 따라서 먼 길을 온 동방박사들은 베들레헴에서 별이 어느 집 위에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고 머물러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집에 탄생하신 아기 예수가 계심을 알았습니다. 이 순간 그들은 얼마나 감격하고 기뻐했겠습니까? 이제 문만 밀고 들어서면 세상에 오신 메시아를 만나 뵐 수 있습니다. 이 순간 동방박사들의 감격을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11절에 보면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했다고 했습니다.
여기 나오는 경배는 단순히 인사하고 경의를 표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경배, 프로스키네사는 신 앞에서 완전히 부복하고 엎드리는 경배, 바로 예배를 뜻합니다. 머나먼 동방에서부터 온 박사들은 피곤하고 지친 몸을 엎드려 세상에 오신 메시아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하고 예배합니다. 여러분, 동방 박사들의 나이가 얼마나 됐을 것 같습니까? 성경에서 그들의 나이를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진 않지만 그들이 천문학을 연구한 박사였다면 적어도 중년 이상 혹은 노년에 가까운 분들이었을 것입니다. 연세로나 지식으로나 사회적인 경륜으로나 박사들이 갓난 아기에게 엎드려 절할 수 있습니까? 이 세상에 태어나자 말자 동방 박사들로부터 경배를 받고 있는 이 아기는 도대체 누굽니까? 성경에는 주 너희 하나님께만 경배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동방 박사들이 무릎을 꿇고 경배한 이 아기가 세상에 오신 하나님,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이신 줄 믿습니까? 아기 옆에 모친 마리아도 있었고 요셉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박사들은 그들에게 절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어려도 우리가 경배해야 할 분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유에서든 마리아를 숭배하거나 경배할 수는 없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로서 우리가 존경할 만한 여인이지만 인간 이상의 존재로 그를 경배하고 숭상한다면 이것은 일종의 우상숭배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동방박사들처럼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하십시다. 동방박사들이 별을 따라 예루살렘에 왔을 때 그들이 예루살렘 시민들에게 외친 일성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였습니다. 그들의 외침 그대로 마침내 그들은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는 소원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최종적인 목적도 여러분 사실은 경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귀가 예수님께 마지막으로 시험한 시험이 무엇인지 아시죠? 사탄이 내게 절하라. 마귀도 경배받고 싶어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최종적인 목적, 경배입니다. 물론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복을 받고 내 은혜 받고 병고침 받고 성공하고 형통하고 이런 세상적인 소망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 지엽적인 것입니다. 최종적인 목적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최종적인 목적은 경배입니다. 예배입니다.
당신이 교회에 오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경배하기 위해서입니까? 정말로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 사람들의 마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격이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을 만나고 참 예배를 드린 사람들의 공통적인 고백입니다. 시므온도 예수님을 만난 후 기쁨과 감격으로 찬양했습니다. 목자들도 기뻐서 찬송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본문의 동방박사들도 별을 보고 매우 기뻐하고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특징은 기쁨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만나고 진짜 예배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당신에게는 이런 예수 안에서의 기쁨과 감격이 있습니까? 동방 박사들이 동방에서부터 먼 길을 찾아온 것은 비즈니스를 위해, 장사를 위해서, 어떤 학문적인 세미나에 참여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오직 세상에 오신 메시아를 만나 경배드리기 위해서 그 먼 동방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도착한 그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예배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격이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 동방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만나고 경배하는 이날을 위해서 고국에서부터 준비해온 귀한 예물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것은 예수님의 왕권과 제사장권과 선지자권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의미한다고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당시로서는 구하기 어려운 귀한 보물이었습니다. 그들이 먼 길을 여행하면서 이 보물을 팔았더라면 보다 안락하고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 드릴 이 귀한 예물을 결코 자신들을 위해 사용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귀한 예물을 오직 하나님께만 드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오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면서 그들의 마음이 담긴 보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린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동방박사는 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보면 세 사람이란 언급이 없습니다. 단지 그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 세 가지 예물을 바쳤기에 세 사람이라고 추측할 뿐입니다. 그런데 교회에 내려오는 전설에는 이들의 이름까지 언급합니다. 황금을 바친 사람은 멜키오르인데 백발의 노인이라고 합니다. 유향을 드린 사람은 카스파르로 젊고 수염이 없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몰약을 드린 사람은 발사자르로 검은 얼굴의 소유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 동방박사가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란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오래전 헨리 밴 다이크라는 분이 네 번째 동방박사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네 번째 동방박사 이름은 알타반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아니지만 잠시 이 책에 나오는 알타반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알타반은 친구들로부터 새로운 왕의 탄생을 예고하는 별이 나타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메시아를 찾아 경배하러 간다는 말을 듣고 그도 이 세 명의 동방박사들과 함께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는 메시아를 만나 경배하는 날을 위해서 전 재산을 정리해서 세 가지 보물, 루비와 사파이어와 진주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알타반이 베들레헴에 가까이 왔을 때 어떤 사람이 길에서 피를 흘리며 죽어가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마음이 급했던 알타반은 얼른 그에게 응급처치를 하고 낙타에 싣고 주막에 데려갔습니다. 주막 주인에게 죽어가는 사람을 맡기며 자기가 준비한 세 가지 예물 중에 루비를 주며 이 사람을 돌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리고는 서둘러 약속 장소로 갔지만 세 친구들은 이미 떠났고 예수님도 헤롯의 박해를 피해 애굽으로 가시고 난 후였습니다. 허탈해 있는데 갑자기 말발굽 소리와 비명소리와 갓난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헤롯이 군인들을 보내서 사내 아이들을 죽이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알타반은 남은 두 가지 예물 중 사파이어를 병사들의 대장에게 주고 그 아이를 구했습니다. 알타반은 이제 예물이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진주만은 누구에게도 줄 수가 없었습니다. 알타반은 남은 진주를 가지고 아기 예수님을 찾아 애굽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끝내 예수님을 찾지 못하고 33년의 세월이 흐르고 맙니다. 그는 이제 순례의 여정을 정리하기 위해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날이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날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알타반은 깜짝 놀라 황급히 골고다 언덕으로 달려갔습니다. 내가 33년이나 찾아 헤맨 왕이 돌아가시다니 내 진주를 주고 구해야지. 예수님을 만나러 정신없이 달려가고 있는데 노예로 팔려가던 한 소녀가 알타반의 다리를 붙잡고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그는 예수님께 바치려던 마지막 보물인 진주를 그 불쌍한 소녀의 몸값으로 주고 소녀를 구합니다.
이제 알타반에게는 아무런 예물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제 무슨 면목으로 왕을 보나 하고 걱정하며 발걸음을 옮기는 순간 갑자기 예루살렘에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하늘이 어두워지고 바위가 터지고 집들이 무너졌습니다. 70세를 넘긴 늙은 알타반은 무너지는 집더미에 깔려 피를 흘리며 쓰러졌습니다. 그는 죽어가면서 마지막 힘을 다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새로운 왕 메시아를 만나 경배하러 평생을 찾아다녔지만 그분을 만나지 못한 채 이렇게 죽게 되었습니다. 그분을 경배하기 위해 준비한 보물들마저 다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마지막 숨을 몰아쉬며 기도하던 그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알타반, 너는 정말 훌륭한 나의 아들이다. 나는 너의 경배를 세 번씩이나 기쁘게 받았다. 네가 작은 소자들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니라. 네가 만난 불쌍한 사람들이 바로 나였느니라. 그것은 알타반이 그렇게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주님의 음성이었습니다. 그는 이 음성을 들으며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숨을 거둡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크리스마스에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환영하며 영접하십니까? 그러면 당신은 그분께 무엇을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당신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리십시오. 당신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세상에 오신 예수님께 드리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황금이 없어도, 황금, 유향과 몰약이 없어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예물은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당신의 마음입니다. 당신의 믿음과 진실과 충성입니다. 네 번째 동방박사 알타반처럼 우리의 작은 이웃을 섬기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성찬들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은 이 거룩한 성탄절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이 아니라 술 취하고 향락하고 타락한 세상 페스티벌로 바꾸어 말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탄생을 환영하고 영접하고 경배해야 할 위치에 있는 구속받은 우리는 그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동방박사들처럼 하늘의 별을 보고 별 대신 주님을 따라 새로운 인생길을 걸어가십시다. 우리도 엎드려 아기 예수께 경배하십시다. 그리고 세상에 오신 우리 구주 예수님께 우리의 귀한 정성과 보물을 드리십시다. 우리의 믿음과 충성과 사랑과 우리의 인생을 주께 드리십시다. 최초의 성탄절에 아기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들에서 양치던 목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경배했습니다. 선지자 시므온과 안나도 경배했습니다. 그리고 머나먼 동방에서부터 별을 따라 찾아온 박사들도 그 피곤한 몸을 엎드려 세상에 오신 아기 예수님께 경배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십시다. 세상 사람들이야 어찌하든 예수 그리스도 탄생의 의미를 아는 구속받은 여러분과 저는 마땅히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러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을 마음을 다해 영접하고 경배하는 복되고 의미 있는 성탄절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성탄절을 지나면서 저는 꼭, 오늘 사고가 많이 나네. 성탄절을 지나면서 저는 꼭 여러분과 제가 단 한 번이라도 성탄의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들과 식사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하는 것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왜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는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 나라고 하는 사실을 아십니까? 나를 위해, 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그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예수님 환영하고 경배합니다고 우리 마음에 담긴 우리 목소리로 주님께 한번 고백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신 주님 찬양하고 환영합니다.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엎드려 경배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 오신 주님, 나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낮고 천한 세상을 찾으신 주님을 환영하며 감사하며 경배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도 아끼지 않고 기꺼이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도 하늘의 별을 보게 하시고 별 되신 주님을 따르기 위한 진지하고도 열정적인 신앙의 순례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엎드려 아기 예수께 경배하며 우리 마음이 담긴 예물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그리고 주님, 저도 세상에 오신 주님께 엎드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이번 성탄절은 참으로 우리 마음을 다해 주님을 환영하고 영접하고 경배하는 아름답고 고요하고 거룩한 성탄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